고등수학 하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원인 경우의 수에서 두 번째 순열 유형 1 nPr의 계산. 유형 1 nPr의 계산. nPr은 n 곱하기 n 빼기 1 곱하기 n 빼기 2 곱하기 그래서 n 빼기 r 더하기 1까지의 곱입니다. 이것은 n 빼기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 됩니다. 단 r은 0보다 크고 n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1번 등식 5PR 곱하기 4 factorial이 1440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r의 값을 구하시오. 5PR 곱하기 4 factorial은 1440이라고 했습니다. 5PR 같은 경우는 5 빼기 r factorial 분의 5 factorial 곱하기 4 factorial이 되고 이것이 1440인데 이것은 5 빼기 r factorial은 1440분의 5 factorial 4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1440은 12 곱하기 12 곱하기 10이 되고 이것은 2의 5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겠습니다. 2의 5제곱 3의 제곱 5이고 이것은 5 factorial은 5, 4, 3, 2, 4, 3, 2 이렇게 되므로 5 약분되고 3의 제곱 약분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2가 남겠습니다. 자, 5 빼기 r factorial이 2가 되는 것이므로 이것은 1 곱하기 2니까 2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즉 5 빼기 r이 2라는 것이고 r은 3이 되겠습니다. 2번 등식 2np3은 52 곱하기 np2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은 2np3은 52 곱하기 np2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2n 빼기 3 factorial 분의 2n factorial이 52 곱하기 n 빼기 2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2n, 2n 빼기 1, 2n 빼기 2가 되고 52에 n, n 빼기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2를 빼내면 4n에 2n 빼기 1, n 빼기 1은 52n, n 빼기 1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n이 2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n은 0이 아니므로 양변을 n으로 나눌 수 있고 n 빼기 1도 0이 아니므로 n 빼기 1로 양변을 나눌 수 있습니다. 4로 양변을 나누면은 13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2n 빼기 1이 13이 되고 2n은 14, n은 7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답은 3번. 3번 등식 n 더하기 1 p3 빼기 4 곱하기 np2 빼기 10 곱하기 n 빼기 1 p1은 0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자, 각각을 다시 써보면 n 빼기 2 factorial 분의 n 더하기 1 factorial 빼기 4 곱하기 n 빼기 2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빼기 10 곱하기 n 빼기 2 factorial 분의 n 빼기 1 factorial이 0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n 더하기 1, n, n 빼기 1 이렇게 되고 빼기 4n, n 빼기 1 빼기 10에 n 빼기 1이 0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n은 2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양변을 n 빼기 1로 나누면은 없어지고 n제곱 더하기 n 빼기 4n 빼기 10이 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n제곱 빼기 3n 빼기 10이 0인데 2, 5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n은 마이너스 2, 5가 되겠습니다. 근데 n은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므로 n은 5가 되겠습니다. 4번 부등식 5pr이 12 곱하기 5pr 빼기 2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r의 개수는 5pr이라고 했으므로 r은 5보다 작거나 같고 0보다 큰 범위 안에 있겠습니다. 5pr을 써보면 5 빼기 r factorial 분의 5 factorial이 되고 이것이 12 곱하기 5 빼기 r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5 factorial이 되겠습니다. 5 factorial, 5 factorial이 약분이 되고 이 부분이 넘어가면 분자가 되겠습니다. 5-r의 factorial 분의 7-r factorial이 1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약분을 하면 7 빼기 r, 6 빼기 r이 12보다 작거나 같고 r제곱 빼기 13r 더하기 42 빼기 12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R제곱 빼기 13r 더하기 32 0보다 작거나 같고 3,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r은 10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 크거나 같겠습니다. 그런데 r은 0보다 크고 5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므로 공통범위를 구하면 r은 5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 크거나 같겠습니다. 이 범위 안에 있는 자연수 r은 3, 4, 5 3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답은 3번 3개.